본각 스님하고의 참 이제 오랜만에 마주하니까는 옛날 생각이 나는데 벌써 그 벌써 햇수로 따져보니까 한 삼십오 년쯤 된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오랜만이에요. 처, 처음이잖아, 이렇게 맞이하는 건. 음,
제가 정확하게 팔십육 년으로 기억하는데 스님은 이미 일본에 가 계시고 그때 석사과정하러 가 계시고 어, 저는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그 학교에서 추천받아가지고 사회복지 쪽으로 거기서 공부를 해볼까 하고 잠시 나갔을 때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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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한국에서 저한테 제가 이제 체류하는 동안 머무는 동안 좀 보내줄 장학금이 오기로 했는 날짜보다 좀 한 일주일 더뎌지게 됐었어요.
음, 음, 네, 음, 음,
진짜 지하철 비용도 없는 거예요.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그때 가긴 가야 되고 그래서 이제 차를 타고 이제 전화는 공중전화잖아요.
네, 네. 어.
그때 그 당시에 팔십육 년도니까 없었을 때니까 일본도 없을 때니까 그래서 이제 공중전화 박스에서 공중전화를 할 상황은 됐죠.
네, 그때 다 공중, 그땐 핸드폰 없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떠오른 사람이 스님밖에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난 그게 고마운 거야, 스님.
그 스님께 전화를 해서 스님 제가 지하철을 타고 지금 이동을 해야 되는데 차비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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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도착하는 곳으로 스님이 오셔서 예, 스님이 그 저 도착하는 지역으로 저 지하철 돈 좀 갖고 나와, <laughs> 나 좀 데리러 나와달라고 했더니 알았다고.
이건 정말 스님하고 나하고만 아는 <laughs> 이야기네. 음, 음, 음. 정말 알았다고.
스님이 알았다 그러고는 알았어 이제 이러고 나오셨는데 진짜 이제 저는 일본이 그때 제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서툴고 말도 잘 안 통할 때고 동네 지리도 잘 모를 때고 이러고 있는데 정말 과연 스님이 여기 나와 있을까?
네. 음, 그럼요. 음, 음. 돈 가지고 <laughs>
나보다 먼저 나와 있을까? 그 딱 내려서 갔는데 그 문 나가는 그 게이트에 스님이 이러고 서 계시는 거예요.
서 있었어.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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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리 오라고 그러면서 돈 내주고 날 데리고 나갔어요. 마치 그냥 진짜 언니가 동생 데리고 나가듯이 얼른 와 이러면서 걱정했지 막 이러면서 데리고 나갔는데 그 기억을 저는 평생 잊혀지지 않았던 것 같아.
네. 음, 네. 뭐 저로서는 그렇게 큰 일이 아니잖아요.
음.
스님이 기억해 주시니까 그게 큰 일이 됐네.
음. 음.
그냥 지나가는 일일 수도 있는데 사실 외국 생활을 해보면 의지가지가 없는 게 외국 생활이에요.
네, 맞아요. 음.
아우, 이 어려, 어려울 때 나를 기억해 줬다니. 이게 난 <laughs> 고마운 거예요. 사실 그때는 스님하고 나하고 그렇게 응, 거의 친하지도 않고 와 계셨나도 잘 몰랐는데, 음, 네, 네, 그렇죠.
전혀 모를 때예요, 사실은요. 거의. 예, 예, 거의. 음. 그냥 본각 스님이 거기 계신다, 선배 스님이 계신다, 이것만 알고 갔을 때예요.
근데 내가 벌써 선배로 한 삼, 사 년 외국 생활을, 사, 오 년 외국 생활 해보면은 누구한테 뭐 돈 떨어졌으니 나오라 이 말은 함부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거든요.
거의 사, 오 년 됐어요, 스님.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스님한테 그 전화를 받고 너무 기뻤던 거야. 어머, 나를 의지하네. <laughs> 그래갖고 있던 돈을 막 얼렁 들고 혹시 이제 내가 없으면 스님이
그래서 스님이 막 뭐 사줬어요. 나 밥도 사주고.
아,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때 스님이 저한테 지하철에서 턱 나와가지고 보더니 막 깔깔깔 웃으신 거야.
네. 네. 어. 어, 전 기억 못해요.
웃으시면서 못하시, 저는 기억하죠.
네.
막 웃더니 너는 부자 동네에 살면서, 부자 동네에 살면서 이 가난한 집, 나는 가난한 동네잖아.
아, 그래서 스님.
근데 내가 부자네. 막 이러셨어요, 그때.
어, 정말 그 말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것도 스님 보여드릴게. 이게 삼십 년 넘은 노트예요.
세상에 팔십육 년도에 쓴 그 뭐라고 쓰셨어?
<laughs> 여기 적혀 있어.
<laughs> 뭐라고 쓰셨어?
실 그때 왜 부자 가난이 나냐면은 스님이 방을 얻어 계시던 데는 부자, 우리 같으면 우리도 왜 부자 동네가 있잖아.
응, 응, 응. 부자 동네. 예. 제가 가고자 하는 학교가 그 동네에 있어서 그래.
어, 부자 동네가 있는데 그래서 거기는 일반 유학생은 가서 살 수가 없어요.
음, 네네. 어, 뭐 있어요?
방값이 비싸서.
예.
나는 이제 장기전이니까 아주 저 가난한 동네에 살고 있는데 날 보고 전철비 달라.
네. 예. 음. 돈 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제 스님한테 이걸 하면서 부자, 가난한 동네 부자 중이 나고 부자 동네 가난한 중이 스님.
응. 그래가지고 뭘 쓰셨어요?
<laughs> 그래서 시를 써서 이게 이거는 제가 가끔씩 마음이 편안한 시를, 이게 곧 머지않아 이게 주제인데, 어, 긴 겨울 양철지붕 눈 녹은 물에 얼굴 씻고 태양빛 낯간지러워 움직일 웃음질 양이면 개구리 논뜨기에 모습 보이겠지.
음. 예, 뭐라고 쓰셨는지 그 앞부분 좀 읽어보세요. 위에. 아, 머지않아 봄이 오죠. 음. 아, 시인이시네.
곧 머지않아 잠자는 낙엽 틈 비집고 봄빛 못 단장한 풀아가씨 개구리 벗삼아 꿈이야기 나눌 양이면 산초는 풀피리에 장단 맞추겠지. 그때쯤이면 나도야 나도야 강남에서 돌아온 제비 맞이하여 먼 먼 세계 다음 없는 이야기 날 달 해 모두 잊고 옛길 더듬어 함께 길 떠나겠지.
와.
내가 입춘날 이걸 써가지고 <laughs> 스님한테 보내고 가난한 동네 부자 중에.
와, 저한테 보낸 거예요, 그게.
<laughs>
그때 참 퇴임하실 때 제가 갔잖아요. 그때 스님 깜짝 놀라셔.
네, 나 깜짝 놀라서 어, 스님같이 바쁘신 분이 그 학자의 퇴임에 오신 게 너무 감동이었고,
<laughs> 오! 이러시대, 무대 위에서. 아니. <laughs> 그때 전국 지방 다닐 때니까 그래도 어째도 제가 그날은 가야 한다 그러고 갔는데 제가 밑에 있는데 스님이 이렇게 무대 위에서 보더니 어, 정목스님!
예. <laughs> 너무 반가워가지고.
그 제가 그날 퇴임하실 때 스님 강연하셨잖아요.
네. 네, 네.
퇴임식 강연을 하셨는데 퇴임하면서 퇴임식 강연하는 건 전 처음 봤어요, 사실.
네, 네, 네.
그냥 퇴임 인사 정도 하는데 그때 그 강연 주제가 기억이 나요.
음, 음,
법계와 스님이 이제 화엄학에 대해서 하신 거라 법계와 보현 그리고 중도.
법계. 네. 네, 아우, 스님 감사해요.
네, 그거를 그때 스님 강의하셨고, 그래서 뭐 이제 우리가 다 진리 세계에 사는데, 예, 누구나 보현행을 해야 된다.
그걸. <laughs> 음, 네. 음, 네, 네.
보현 십행, 보현행을 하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중도, 바로 치우침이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음, 음, 네. 음,
그게 스님이 화엄학을 전공하신 것에 가장 중요한 하나의, 정말 스님이 하나의 탁 타이틀로 걸으신 게 저거구나 그때 느꼈거든요.
네, 네,
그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맞나요?
우리, 맞아요.
어, 제가 굉장히 좀 깊이 관심 있게 들었죠?
어, 우리 정목스님은 정말 예, 예민하게 그걸 받아들여 주셔서 너무 제가 기쁜데요.
음. 음. 음.
화엄경은 팔십 권이라서 방대하거든요.
그러니까. 음.
거기에서 퇴임 주제로 법계와 보현 그리고 중도 세 단어를 제가 뽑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뽑으셨지.
그래서 법계가 우리가 사는 이 세계, 지금 오늘 정목스님 계시는 유나방송이어서 하나하나가 아름답고 진리, 그럼요, 다 법계고 또 거기에 사는 우리도 다 법계의 현존이거든요.
세상이고. 음. 다 법계야. <laughs> 네. 음. 음.
그렇게 아까도 여기 유나방송을 말씀드렸더니 막 기기는 기본이 있지만 중요한 건 사람이에요. 그러시는 게 똑같은 이야기예요.
음, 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만약에 법계가 이렇게 아름다운데 보현이 없다면 그 법계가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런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처님 삼종세간에 기세간, 중생세간, 지정각세간이잖아요. 그게 딱 그 타이틀이에요.
네, 네. 그렇죠.
기세간은 법계고 중생세간은 법계와 보현, 보현이고 그리고 중도예요.
네. 법, 네, 법. 음. 음.
그러니까는 그 중생세간에 그 중생세간을 가치 있게 이끌어가는 거예요.
음.
지정각세간이거든요.
네.
그래서 법계라고 하는 객관 현상에 누가 그것을 움직이나, 중생이 움직이면 중생세계로 흘러갈 건데 화엄경은 전부 보현행원이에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네, 네.
보현의 삶을 살기를.
음.
그래서 그 아름다운 그 법계를 아름답게 하는 것도 보현의 역할이고, 그거를 정말 다 국토로 오염시키는 것은 중생의 몫이잖아요.
음. 음, 멋있다. 음.
그러면 그 보현이 움직여서 행, 실행을 해서 아름다운 국토에 구현된 가치는 뭐냐?
음, 음, 네.
중도인 거예요. 조화롭지 않으면은 다 지금 편견에 여러 가지 이념, 편견, 빈부의 차이 모두 이 국토가 다 쪼가리쪼가리 났는데 그것을 화엄의 세계로 하나로 잘 조화시키는, 그냥 뭉쳐진 뭐 주먹밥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간도 <laughs> 맞아야 되고 밥도 잘 돼야 되고 잘 조화시키는 그게 중도의 삶을.
음, 조화로워서. 음. 음. 음, 음.
그래서 불교는 중도라 하면 한가운데를 걸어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이 삶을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음.
그래서 그 세 테마를 했는데, 화엄경의 그 세계성취품에 보면은 이 세계가 이루어지는 게 열 가지 원인을 딱 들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거기에 열의 실력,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힘, 두 번째는 법응여시, 봄이면 꽃이 피고 정말 가을이면 정말 진리 그대로 슬픔은 우리 울어야 되고 감동하면 눈물 나고.
실력. 네. 낙엽지. 음. 음.
세 번째가 중생행업이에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중심으로 사는 중생의 행업, 무슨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세계가 아름다울 수도 있고 반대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식으로 이렇게 욕심을 내면은 오염될 수밖에 없고, 부처님 말씀대로 절제하고 잘 살면은 아름다움이, 예.
음. 음. 오계를 지키면서. 음.
그래갖고 이제 뒤로 가면 열 가지가 보현자재 공덕이거든요.
그렇죠.
거기서 역시 우리가 이렇게 불교를 의지하고 배우고 하는 건 다 보현의 공덕으로 승화시키기 위해 그런 보현의 국토를 만들어야 하는 게 이게 화엄경이에요.
음. 음, 그리고 승가가 다 보현행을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래서 그날 주제가 법계와 보현.
네, 굉장히 인상에 남았어요.
그리고 네, 스님은 정말 대단하셔요.
네. 그 스님 그날 그 퇴임 강의하실 때 굉장히 제가 집중해 들었거든요.
<laughs> 음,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제가 왜 화엄에 대해서 집중해 들었냐면, 처음 제가 처음 출가했을 때, 어, 우리 은사 스님께서는 법화경과 화엄경, 법화경, 화엄경의 요지만 뽑아갖고 책을 따로 만드셔서 그거를 경전 독송으로 했어요.
음, 음, 네. 음,
우리 절에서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화엄경에 야마천공 보살계품, 예, 그 개참품, 야마천공 보살 그 개참품을 매일 독송했거든요.
음, 음, 야마천공 개참품. 음, 음, 네.
그걸 늘 수지 독송하면서 이제 그때는 뭐 열여섯 살, 열일곱 살 이럴 때니까 의미와 뜻은 모르나 스님이 해석을 해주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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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거기에 나온 이제 내용이 바로 이제 그 신불급중생 시삼무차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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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음,
그래서 이제 마음과, 아니, 부처와 중생과 마음이 세계가 차별이 없고, 그리고 마치 이 세계는 그 붓을 들고 화공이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아서 자기가 그리고자 하는 오온대로 그리는 것이 다 그림으로 그려진 이제 이런 이야기를 쭉 설명해 주셨어요.
음, 차별이 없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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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그 장엄함 앞에 그 어린 나이에 스무 살도 되기 전인데 그 개품 화엄경을 독송하면서 그런 설명을 들었을 때 아, 정말 아름답고 멋있구나, 이 세계가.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 제가 특히 보현보살님의 행원을 엄청 좋아하고 그거를 늘 이렇게 수지 독송하고 제가 이렇게 책상에도 붙여놓고 열 가지 행원을 내가 늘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수행자가 되리라, 이런 생각도 했던 바라 그날 스님의 퇴임사의 강연이 저한테는 좀 각별했어요.
음, 네, 음, 네, 네, 예, 음, 네. 지금 스님이 지적하신 그 야마천공개참 보면요, 유심사상의 이제 근본이 되는 거예요.
네, 유심사상, 마음이 다 세계.
모든 것이 우리가 이 한 마음이 만들어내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마치 화가가 그림을 그리듯이 이 마음이 만들어내 그 마음은 심불급중생 시삼무차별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이 마음이라고 하는 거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거 아주 진리 그제 마음과 부처님 계시잖아요.
그래, 예, 예. 음, 신여공화서 중생, 예, 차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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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처님 중생, 이 어리석음의 덩어리 중생이 사실 아주 근원에 가서는 무차별 동일하다. 음. 그래서 화엄경의 하나 노력은 그 모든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 다 이 마음이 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 마음을 부처님처럼 만들어가는 거.
네, 네, 네.
그것이 이제 그 보현행원의 그 자세이고, 그래서 보현행원 처음에 예경제불에서 복의 회향이거든요.
음, 음. 복의 회향까지.
부처님께 지극히 예경하는 거. 음. 그리고서는 참회공덕 수행하고 공양, 마지막에는 가졌던 것을 확 털어서 다 모두에게 돌려주는 게 이제 복의 회향이에요.
회향. 나누어주고.
그래서 지금 뭐 코로나다 모든 어려우고 뭐 그 사 차 산업 막 하는데 물론 다 따라가야 되지만은 중심은 정말 화엄경 스님 말씀하셨듯이 이 한 마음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우리가 이 마음을 어떻게 쓰고 있는가, 요것만 놓치지 않으면 불교가 갖고 있는 그 생명력은 미래도 있을 것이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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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스님이 기억하시겠지만은 스님이 만든 그 보온병 그때 만들어서 그것도 금륜사에서 다 나누어 주셨어.
네, 네, 거기, 네, 거기,
그때 거기도 복의 회향 쓰셨어요, 스님.
네, 예경제불 복의 두 개.
예경제불 보혜.
<laughs>
제가 스님이 화엄에 관심이 있으시고 저도 관심이 있다 보니 그 글줄기 하나하나를 제가 저도 여사로 보지 않았죠.
네, 네, 예. 아유, 스님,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